우리는 지금 구원이 시작되었으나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라는 구조 속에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죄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나 죽을 몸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죽을 몸 속에 죄의 지배력과 은혜의 지배력이 다투고 있는 그러한 현장이다. 그러한 체험을 우리가 생생하게 우리의 삶에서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 죄에서의 구원은 시작됐고 아직 완성이 안 된 것 살펴봤습니다. 그리고 사망에서 우리가 구원을 또한 받는 것입니다. 죄의 삯이 사망이에요. 평생 죄를 위해서 살았는데 그 결과가 너 죽어라, 지옥이다, 이거예요. 그런데 이 사망에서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선물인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이 영생이 여전히 우리 죽을 몸 속에 있기 때문에 이게 잘 매치가 안 되는 것이에요. 우리가 기다려야 할 것이 있으니 곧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몸, 그 부활의 몸과 같은 성격으로 우리의 몸이 바뀔 그날이 있어요. 그날을 우리가 기다리는 하늘 시민권자들이 되어야 된다. 특별히 이 영생은 그리스도가 지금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, 재림의 날까지 감춰져 있는 것처럼 영생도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에게 감춰져 있다는 것이에요. 이것이 드러날 날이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에요. 야, 저 사람들이 영생의 존재구나. 또 우리도 이것이 바로 영생이야 하고 완전히 온 땅에 드러낼 그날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감춰 있기 때문에 긴가민가 저 사람이 나하고 뭐가 달라 하는 것들이 지금 영생의 그 모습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위의 것을 찾는 삶으로, 하늘의 것을 생각하는 삶으로 영생의 존재인 것을 보여라. 그것이 골로새서 삼 장에서 나오는 말씀이라고 제가 어저께 숙제 아닌 숙제를 드렸습니다. 읽어보시라고. 읽어보셨습니까? 읽어보세요. 골로새서 삼 장에 그 삶이 어떤 것인지를, 차별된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자, 우리는 이렇게 죄에서 사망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아직까지는 완성이 안 된 부분들을 살펴보았습니다. 오늘은 율법에서의 구원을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은 창조주고 우리는 피조물입니다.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들에게 이 계명, 율법은 꼭 필요한 것이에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이 율법과 곧 계명이 있어야 하나님의 하나님됨, 우리의 우리됨을 알 수 있으니 하나님께서 그 계명 속에 하나님의 뜻을 담아두었고 우리 인간에게 내 뜻은 이것이다, 너희는 순종하라, 그래서 우리가 온 땅을 다니면서 내가 지은 세상이 아니다, 다 하나님의 선물이다, 하나님의 은혜다, 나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이다, 하나님의 놀라신 축복 가운데서 내가 이것을 누리는 존재다, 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아서 그에게 순종할 것이 있는 책임 있는 존재다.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계명과 곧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. 첫 계명이 무엇입니까? 아담 하와에게, 사람에게 준 것입니다. 너희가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다 먹을 수 있다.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. 먹는 날에는 정녕 반드시 죽으리라. 이 계명이 주어졌어요. 그런데 사람들에게 이 계명이 주어졌을 때 죄가 딱 기다리고 있는 것이에요. 우리가 계명을 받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에요. 그러면서 틈을 타서 그 계명을 가지고 우리가 다 뒤집어 놓는 거예요. 싹 다가와서, 아니, 이 동산에 있는 나무는 그 열매는 다 먹지 말라고 그래? 아니야, 그게 아니고 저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고, 그럴 때는 죽는데. 이렇게 그 흔들리는 지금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아이고, 야야, 그게 아니고 그것을 먹으면 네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같이 되는데 너 그거 몰랐구나. 너 그 말 갖다 그대로 지키려고 그러니? 그거 먹으면 너 눈이 밝아지고 너 하나님같이 된다니까. 그리고 뚝 하와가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해서 딱 따먹은 거예요. 이 계명을 갖고 있을 때에 계명 자체는 하나님의 뜻입니다. 선한 것입니다. 좋은 것입니다. 율법은 귀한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율법이 딱 주어져야 돼요. 율법이 없으면 안 돼요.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어요. 기준이 무엇인지 몰라요. 반드시 인생은 이 율법이 주어져야 돼요. 이 율법의 기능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이것에 순종해서 더 좋은 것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축복이 담긴 이 율법인데, 죄가, 마귀가 율법을 받는 우리들을 딱 기다리고 있다가 다가오는 것이에요. 오늘 본문을 보세요. 팔 절 말씀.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각양 탐심을 이루었나니. 죄가 계명, 이 틈을 타서 계명 속에 싹 파고들어서 이 계명을 갖고 있는 우리들을 탐심의 사람으로 만들어요. 십일 절 말씀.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. 여러분, 이 마귀는 계명을 갖고 있는 우리에게 싹싹 다가와서 아, 너 뭐 계명 받았다고 거짓말 하지 말라며?
야야야, 거짓말이 얼마나 편리한 도구인지 몰라. 거짓말 해봐. 너 특별히 남에게 큰 해를 안 주고도 내가 뭐 사기치라고 그러냐? 그건 좀 심한 거니까는 거짓말 살살 해. 아빠 엄마 속이고 남편 속이고 아내 속이고 거짓말 해도 돼. 그건 편리한 거야. 남한테 해도 안 줘. 죄가 계명을 갖고 있는 우리들에게 와서 그렇게 흔들어대는 것이. 안식일 지키라고? 야, 네가 어떻게 엿새 동안 공부하고 엿새 동안 일해서 어떻게 네가 살고 출세할 수 있어? 주일은 무슨 주일이야? 안식은 무슨 안식일이야? 너희 엄마가 대표로 교회 가면 되는 거야. 너는 공부해. 남편은 일해. 안식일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죽은 사람 봤냐? 다 멀쩡한데. 이 죄가 계명을 갖고 있는 우리들에게 와서 꼬드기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에게 이 계명이 주어진 것이 하나님의 뜻을 알라고 했는데 탐심이 생기. 그렇지, 거짓말하면 더 좋은 것이 생길 거야. 간음하면 재밌을 거야. 간음하면 너 누구 몰라? 죄를 지라고. 부모 거역? 야야야, 부모가 너한테 해준 게 뭐 있느냐? 마음대로 부모에게 해라. 그렇지, 원망해야 되는 거예요. 부모가 나한테 해준 게 뭐야? 그 부모가 나한테 그때 상처 주는 말을 했어. 맞아. 진자리 마른 자리 가르쳐 준 것, 그 생각 하나도 하지 아니하고 나를 위해서 피 흘려서 어머니가 놔주고 아버지가 회사에 나가서 다 집어던지면서 나가라 그래도 그 아들 딸 때문에 참아서 견뎠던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섭섭하게 말했던 한마디 말 때문에 속상하다고 아버지 엄마를 원망하는 이 죄가 우리에게 들어와서 계명을 흔들어 그것을 통해서 아버지 어머님을 누르고 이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거짓과 음란과 패역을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고 안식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망령되이 여기는 그런 죄를 짓게 해서 우리를 죽이는 것이. 십일 절 말씀 다시 보세요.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. 이 계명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는 이 계명이, 거룩하신 계명이, 이 내가 그것을 지켜서 복을 받아야 될 그 계명이 죄가 싹 개입해서 나로 하여금 정죄하고 맨 처음엔 딱 꼬드겨요. 그 다음에 야, 너 죄 졌잖아. 너 하나님 말씀 어겼잖아. 어디서 네가 함부로 까불어? 넌 죽어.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죄 졌잖아요. 이 계명을 가지고 있었는데 죄가 마귀가 틈을 타서 그것을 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눈을 뒤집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그 계명에 올바른 정신을 가지고 살지 못하게 만든 것이에요. 그리고 우리를 갖다 질질 끌고 다니면서 너 같은 것은 죄 졌잖아. 죄 정죄하게 만들고, 그리고 마침내 우리 하여금 죽음의 길을 가게 만드는 것이에요. 계명 자체가 그렇습니까? 아니에요. 마귀가 들어와서 이 계명을 가지고 우리를 하여금 그것을 바르게 보지 못하게 만들면서 이 율법이 정죄 율법으로, 죽음으로 이끄는 율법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.
그런데 이 정죄와 죽음으로 이끄는 율법, 율법 자체가 문제는 아니라고 그랬습니다. 마귀가 끼어들었기 때문에 그랬어요. 그렇게 된 이 율법 속에서 이것이 우리가 이제는 여기서 자유하게 되는 것이에요. 구원받게 되는 것이에요. 어떻게 해요? 남편이 있습니다. 아내가 있습니다. 그 모든 그 부부간의 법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 남편이 죽으면 그 아내는 이제 자유로워요. 남편이 있었을 때는 어찌할 수 없었으나 남편이 죽으면 그 남편과 맺은 모든 약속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. 여러분, 이것처럼 죽었어요. 그런데요, 이 율법이 죽은 게 아니라 율법의 아내 역할을 했던 율법의 정죄하는 그 율법, 죽음으로 이끄는 율법, 율법 자체가 선한 것이었는데 마귀가 잘못 이것을 상하게 만들어서 정죄받는 율법, 나를 지적하는 율법, 나를 갖다 죽음을 끌어가는 그 율법에 내가 얽매여 사는데, 여기서 율법이 죽은 것이 아니라 내가 죽어요. 사 절 말씀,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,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나니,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라. 예전에 우리들은 이 정죄하는 율법과 함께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리스도의 몸, 그리스도의 죽으심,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어버렸어요. 옛 우리가 죽어버렸어요. 그러니까는 우리가 죽었기 때문에 그전과 함께 짝을 맺었던 정죄하는 율법과의 관계는 끊어진 거라고요. 여러분, 이거 잘 보셔야 돼요. 율법이 죽은 게 아니에요. 내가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었기 때문에 그 정죄하는 율법과는 상관이 없는 존재가 된 것이에요. 그런데 이 율법은 원래 정죄하고 죽이려는 율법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율법의 그 아름다움을 계속 일러주고 있습니다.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로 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. 강조할 때 이렇게 반복하는 것이죠. 율법, 계명 똑같은 말인데 거룩, 거룩, 의롭고 선하도다. 십사 절 말씀에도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, 예, 십육 절 말씀 하반절에 율법에 선한 것을 신하노니, 이십이 절 말씀을 또 가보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. 여러분, 정죄하는 율법에서 내가 죽었기 때문에, 십자가에서 나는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 정죄하는 율법이 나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죽었다가 다시 사신 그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관계를 맺으며 새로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에요. 이것이 곧 믿음의 열매요. 이것이 우리에게 율법, 우리가 율법에서 구원을 받았는데 율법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. 잘 들으세요. 우리가 율법에서 구원받았던 것은 무엇입니까? 정죄하는 율법, 우리를 죽음으로 이끌어가는 율법, 마귀가 개입해서 그 율법의 정신을 훼손시키며 우리를 하여금 율법에서 우리의 탐심을 갖다가 이렇게 불러일으켰던 그 율법의 정신에서부터 우리는 끊어놨어요. 그 율법에서부터 우리는 벗어났으나, 벗어났으나 그러나 우리는 다시 율법으로 가야 돼요. 잘 들으세요. 무슨 말일까요? 여러분, 우리가 구원받는 조건으로서의 율법은 아닙니다. 이 율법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것입니다. 신령한 것입니다. 즐겁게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. 이 율법은 믿은 자들의 표시로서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. 율법의 핵심은 사랑이에요. 이 사랑의 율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. 정죄의 율법에서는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나 우리가 남은 날 동안에 어떻게 되려? 우리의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아닌지, 십자가에서 죽었는지 아닌지를 갖다 알게 하는 것은 우리가 사랑의 율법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말씀을 들어보세요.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이십삼 절 말씀을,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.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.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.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. 아멘. 믿은 자의 그 열매가, 우리가 다시 그 정죄하는 율법과는 죽어서 헤어졌잖아요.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에게 다시 갔어요. 열매를 맺는데 그것이 그 열매가 사랑의 율법이에요. 사랑의 율법. 계명이 무엇입니까? 계명, 하나님을 죽도록 사랑해라. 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. 사랑이 사랑, 사랑. 여러분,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는 그 증거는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. 구원받는 율법은 아니지만 율법 그 사랑, 형제를 사랑함으로써 내가 사망에서 벗어난 영생의 존재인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에요. 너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, 그리고 좁은 길을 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예수 믿고 여러분들 이제 다 됐습니다. 어, 예수 믿었습니까? 잘 됐습니다. 복 받을 준비하세요. 복만 받을 것입니다. 복음 아니에요. 예수 믿는 것 자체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예수 믿어가는 그 길이 십자가 좁은 길인 것입니다. 이것은 사랑의 길인 것입니다. 내 자신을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. 쏟아 부어야 되는 것입니다. 이 사랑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. 좁은 길 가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간 사랑의 길은 눈물의 길이었고 고난의 길이었습니다. 쉬운 길이 아닙니다. 그래서 오늘 바울이 탄식하는 것이에요. 오라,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. 내가 이제 구원을 받았는데, 내가 이제 그 속사람은 있는데, 내가 하나님의 이 율법을 즐거워하는데 아직까지 이 지긋지긋한 사망의 몸이 또 시비를 거는 거예요.
죄에서 우리가 건져받았을 때 아직까지 죽을 몸이 남아있다고 그랬습니다. 영생을 받았는데 죽을 몸이 남아있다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싸움이 있다는 것입니다. 영생이 아직까지 활발히 나타나지 않는 것은 이 죽을 몸 가운데 있기 때문에 긴가민가 자신도 잘 모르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는 영생을 받았습니다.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줄 믿습니다. 그렇다면 그 믿음, 그 믿음이 진짜라면 여러분, 이 진짜 율법의 신령한 진짜 율법의 정신, 사랑을 보여주십시오. 사랑을 보이지 않는 그 믿음은 가짜 믿음이, 그 안에 영생이 없다는 것이에요. 생명이 없다는 것이에요. 죽은 것이라는 것이에요. 우리 함께 있지 않습니까? 예수를 믿었는데 그 후에 이 사랑의 계명이 그 믿음의 열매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. 너무나도 바울은 기가 막힙니다. 오호라, 어찌하면 좋은가? 아직까지 내가 이 하나님의 사랑의 율법을 지키기를 좋아하는데, 율법은 신령한 것이요 선한 것이요 의로운 것이요 내가 즐거운 것인데 이 사랑의 율법을 지키려는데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. 여러분들, 싸워야 되는데 싸워야 되는 거예요. 싸워야 되는 걸 싸워야 되는 거예요. 저절로 우리가 사랑의 열매를 못 맺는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누가 승리를 주십니까? 오늘 마지막 말씀을 보세요. 이십사 절에 이런 탄식이 있죠. 오라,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. 나는 틀렸다. 나는 약하다. 나는 안 된다. 이 사망의 몸, 아직까지 이 죽을 몸이 남아있다는 것이에요. 이십오 절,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니. 누가 건져냅니까? 예수님이 건져줄 줄 믿습니다. 예수님, 편찮는 사랑의 주인이신 예수님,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나가면 되는 것이에요. 예수님과 더불어 싸우면 이 싸움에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. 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한 줄 아시고 보내주신 그 영이 있습니다. 육 절 말씀에 보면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하일지니라. 성령을 보내서 성령의 능력으로 이 사랑의 계명을 지킬 수 있게 해 주신 줄 믿습니다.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, 쓰러진 나를 세우시는 그 주님, 나의 보배가 되신 주님, 오, 그 어린 양 예수, 그 예수가 나의 이 사랑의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되고 성령님이 내게 임하셔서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는, 이전에는 지킬 능력이 없었으나 그 능력을 지킬 수 있는 자로 변화시켜 주었으니 우리가 성령님 나를 도와주옵소서. 예수여 나를 도와주옵소서. 마지막 그날까지 예수님 붙잡고 이 선한 싸움, 사랑의 싸움을 잘 싸우면서 내가 영생의 존재인 것을 증거하며 살겠습니다. 내 믿음이 참 믿음인 것을 사랑의 율법을 지킴으로써 내가 온 땅에 선포하며 주 앞에 이르겠나이다. 사랑의 주여, 이 싸움에 승리할 수 있도록 십자가 사랑의 능력으로 나를 지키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. 이 예수 그리스도 승리케 하시는 주님을 붙잡고 이 선한 남아있는 싸움의 승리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